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축복하시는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도 이 절에 있는, 이 절 중반절에 있는 너희는 거룩하라 라고 하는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삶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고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시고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고 제일 먼저 명하신 것이 뭐냐 하면 행복해라가 아니라 거룩해라입니다. 거룩하라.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왜? 하나님이 거룩하시니까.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 절에 나와 있죠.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해야 돼요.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너희는, 이 너희는이 누구냐면 너, 너희, 복수형으로 어, 너, 너와 너희 뭡니까? 오늘날로 얘기하면요, 성도, 교회가 거룩하라는 거예요. 예. 성도가 거룩해야 되고 교회가 거룩해야 되는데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고 행복 추구하고 내 만족을 추구하다 보니까 오히려 세상에 지탄이 될 때가 참 많죠. 어, 이스라엘 백성을 이야기하는데 오늘날 구원받은 우리들 아닙니까? 어, 구원받고 택함받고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도 보이는 사랑 보이지 않는 사랑이 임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 거룩하라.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건 나는 너희 하나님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언약의 공동체를 세우신 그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삶의 모든 방, 방면에서 거룩한 삶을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야 되는지, 어떻게 사는 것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거룩한 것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이 레위기 십구 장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성결법전이라고 그랬죠. 십칠 장에서 이십육 장을 가리켜서 레위기가 다 법이지만 제사법, 정결법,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성결법이에요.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이 뭔가를 알려줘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왜 어떤 면에서 거룩해야 되는가를 따지기 전에 그 우리가 왜 거룩해야 되는지를 한번 성경적으로 근거를 찾아봐야죠. 왜 우리가 거룩해야 될까요? 우리가 왜 거룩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오늘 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른 거 말할 거 없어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거기에 세상이 하나님이 후회하셨던 적이 있어요. 창세기 오 장 육 장에 보면 노아의 이야기가 나오고 홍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셨음을 근심하고 한탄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는데 우리가 악해짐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근심하시고 후회하셨다는 거예요. 악해졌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자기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쾌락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죄가 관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쓸어버리세요. 홍수로 쓸어버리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창조의 목적에 어긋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형상대로 우리 사람을 지으셔서 다 위임해 주셨거든요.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위임하셨어요. 너희는 복되라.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세상을 다스려라. 그랬는데 이 다스린다라고 하는 거에 해석의 차이일지는 모르겠지만 인간이 막 다스렸어요. 예, 막 했어요. 그래서 얼마나 인간들이 악한지, 예, 죄뿐만이 아니고 학대하고, 예, 악한 게 있잖아요. 예, 시기하고 미워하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셨다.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불러내시면서 너희에게는 뭐라, 너희는 거룩해라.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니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말씀하시면서 거룩함을 이야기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왜 거룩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해야 되고요. 두 번째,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뭐 찾아보지 않아도 다 아시는 말. 너희의, 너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어떻게 하라고요? 드려라. 하나님 받으실 만한 산 제물이 되게 거룩하게 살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마트에 가서 뭐, 어, 우리 여자분들 성도님들 많으시니까 요즘 마트 가가지고 뭘 물건을 살 때에도 어, 어떻게 하십니까? 뭐, 뭐 공산품이 이렇게 뭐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건 안 보이니까 할 수 없지만, 예를 들면, 예? 무슨 과일을 살 때에도 내가 고를 수 있는 특권이 있다면 좋은 거 골라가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거룩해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만한 거룩한 산 제물로 흠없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데 앞에서 왜 흠없는 수송아지, 흠없는 숫양, 흠없는 숫염소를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드리는 거, 깨끗하게 드리는 거, 구별하여 드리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잖아요. 할 수 없으면 모르겠지만 우리도 구별할 때 보면 이왕이면 좋은 거 택하잖아요. 이왕이면, 예? 이왕이면 며느리나 음? 사위를 볼 때에도 이왕이면 좋은 사람, 착한 사람, 흠없는 사람 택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누구나 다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이 되기 위하여 거룩하라고 하는 말씀이죠. 더 중요한 거 있어요. 에베소서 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요, 일일이 제가 시간 관계상 찾진 않겠지만 에베소서 오 장 오 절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거룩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대요. 음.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 그 나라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천국에 가야죠. 사람이 살면 얼마나 살겠어요? 네, 백 년이 백 년. 예. 길게 보면 백 년. 예. 구십 세가 졸수더라고요. 졸수. 졸업하는 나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구십은 요즘에 건강관리들 잘 하시면 구십은 사시는 것 같아요. 음. 하나님 나라 유업으로 받지 못해요. 거룩하지 않으면 유업으로 받지 못한대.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늘 우리는 점검해요. 어디 병원 가도요, 문진하잖아요. 문진. 뭐 우리 혈액 검사, 아, 우리 어, 주일날 그 헌혈할 때에도 문진하죠. 열두 개 문제 있었잖아요. 문진 다 하잖아요. 마찬가지에 우리 매일매일 문진해요. 영적인 문진을 해야 돼요. 내가 거룩하게 살고 하나님 앞에 정말 성도답게 살았는가. 하나님 앞에 정말 장로 권사답게 살았는가. 그러니까 늘 우리가 영적인 문진을 하면서 살아야 되죠. 왜 거룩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단 말이에요. 왜 아이들이 좋은 대학 못 가면 그거 안타까워하면서 왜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 갈 준비가 안 되면 그건 전혀 무시하고 삽니까? 참 이상하죠? 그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믿음이 없어서. 정말 중요한 믿음 뭐예요? 제가 계속 강조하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에 보면 하나님이 계신 것, 그게 믿음이에요. 그거 아는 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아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그런데 자녀들이 좋은 대학 못 가고 뭐 좋은 직장 못 들어가면 그거 안타까워하는 부모들 참 많아요. 근데 삶은 천국 가지 못할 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도 내버려둬요. 종교는 자유라고요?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 나라 유업으로 못 가요. 이거 정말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이잖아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자녀가 어디 잘못된 데 가면 그 큰일 날 것처럼 그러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보장 안 하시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거룩해야 돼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거룩한 거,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걸 가르치는 거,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에요. 또 우리가 왜 거룩해야 되는가? 디모데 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어떤 사람을 쓰시느냐? 깨끗한 그릇을 쓰신다. 이게 무슨 말이죠? 성결, 거룩 다 같은 말입니다. 거룩해 하나님 사용하신다는. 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게 중요합니까? 저는 그렇게 늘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는요, 하나님이 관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관리. 하나님이 고쳐도 쓰시고 닦아도 쓰시고 만들어도 쓰시고요. 그러니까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쓰시는 거는. 그리고 왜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가? 베드로 후서 삼 장에 보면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그런 말씀 나오죠. 경건한 자로 주의 날을 준비하라는, 주의 날을 맞이하라는. 찬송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넌 씻기어 있는가? 늘 거룩하게 깨끗하게 주님 맞을 준비 돼 있는가? 준비하고 있어요. 언제 어떻게 가는 건 다 몰라요. 우리가 언제 어떻게 갈지 어떻게 알아요? 구십 세 이상 산, 사는 게 평, 평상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고 평균적으로 뭐 요즘 한국 분들도 어, 팔십 세가 다 평균 연령이 팔십 세가 넘었어요. 요즘 팔십 세들도 젊어 보이시잖아요. 팔십 세가 넘었어요? 그럼 다 팔십 세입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언제 하나님 우리 부르실지 몰라요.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경건한 자로 언제 어디서 주를 맞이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늘 경건하게 거룩하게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게 산 제물이 되도록 깨어 있어야 돼요. 오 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 나오잖아요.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제물도 하나님 기쁘시게 받도록 드리는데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뭐라고, 우리가 산 제물이라는 거예요. 산 제물 우리가 드려져야 되는데 대신 흠없는 동물에게 전가해서 그 동물을 드렸단 말이에요. 구약에는 제사법이 원래는 내가 드려지는, 예배 드릴 때 내가 드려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쁘게 드려져야 돼요. 그럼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도 은혜 받기 위해서만 내가 나온다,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위로받기 위해서만 나온다, 그거 아니고요. 하나님이 나를 기뻐 받으실 수 있도록 내가 살다가 주님 왔습니다, 저를 받아주옵소서. 이게 예배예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 예배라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기뻐 받으시게 사는 삶인가? 그 다음부터 쭉 나옵니다. 어, 먼저 보세요. 어, 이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삼 절에 보니까 어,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 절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바로 나오는 게 뭐냐면 삼 절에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부모를 경외해라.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 부모한테 막 하는 사람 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잘 쓰는 사람이 없어요. 고르반 그리고 어, 그 뭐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고르반 그러는 게 아니라 에, 자기 입속 챙기려고 그러는 거지. 부모에게 잘 못하고 하나님 앞에 잘한다? 하나님 안 기뻐하신다는. 부모를 잘 경외하고, 하나님 경외, 부모 경외, 성경에 나오네요. 같은 단어들을 쓰는 거죠. 경외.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대하라. 그 다음에 안식일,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하나님과의 관계 잘 가지라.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뭡니까? 좀 이렇게 건너가서 보면 계속 나오는 게 있습니다. 이거 이웃사랑에 대한 이야기들이 너무 많아요. 이웃사랑에 대한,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유지하라. 그래서 성물도 하나님의 법대로 다 행해라. 어, 제사 제물, 화목제물 드리고 그거 셋째 날 되면 다 상하잖아요. 이거 우리 건강을 위해서 하나님 하신 말씀인데 어쨌든 하나님이 그거, 그거 더럽혀진 거, 상한 거, 그거 만져도 먹어도 부정한 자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다 불살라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흠없이 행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해라, 이 말씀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은 다 사람과의 관계예요. 이웃 사랑과 관계. 구 절부터 보세요. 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요즘에 이삭 헌금하잖아요. 여기 나와 있죠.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왜요? 왜 그럴까요? 십 절에 보세요. 포도원의 열매도 따지 말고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왜요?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예? 우리보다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버려두라는. 예.
네 귀퉁이, 이게 적은 건 아니죠. 네 귀퉁이. 그래서 예전에 어, 그 어, 거룩한 청미, 깨끗한 청, 부자, 깨끗한 부자라고 하는 책을 썼던 김동호 목사님이 어, 책에 보면 그런 얘기 나오죠. 그 정말로 이 법대로 한번 해본다고 자기의 소득을 딱 잡아서 어, 몇 퍼센트를 띄었는가 정사각형 그려가지고 콤파스로 원을 그려가지고 계산해 보니까 내 귀퉁이가 얼마가 나오더래요. 예, 그거를 어, 십일조 빼고 그거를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어, 띄어봤다는 거예요. 적은 액수가 아니에요. 적은 거 아닌데 그렇게 하는, 예. 참 귀하죠. 음. 뭐 십일조 잘하는 것도 참 중요해요. 그것도 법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가져가시나요? 네, 하나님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사실은 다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쓰고 사용해요. 우리 교회도요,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게 어려운 때라고 이삭헌금을 작년 팔월부터 시작을 했어요. 작년 팔월부터 이삭헌금을 시작했는데 매달 백만 원씩 하시는 분이 두 분이나 되세요. 예, 제가 뭐 액수가 크다 그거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감동을 받아요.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예. 그게 참 귀한 것 같아요. 귀한 거. 예. 어렵죠. 나도 어렵고 너도 어렵고 요즘 다 어렵잖아요. 그런데 또 다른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나눌 수 있다는 거. 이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인이니까 먼저 나온다고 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성결법에, 거룩한 법에 보니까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 거룩할 수가 없어요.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 네. 그거 어떻게 거룩해요? 이기적인 사람이 어떻게 거룩한 사람이 돼요? 여기 첫 번째 나오는 게 그거예요. 어려운 사람, 응? 그거 생각하면서 살아라. 이게 거룩이다. 두 번째 뭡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도둑질, 속이는 거, 거짓말, 이건 뭐 말하지 않아도요, 이거 잘못된 건지 다 알잖아요. 이미 알잖아요. 우리 양심에 다 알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속이는 거, 거짓말, 도둑질 안 해도 조금 더 나아가서 사람들한테 말실수만 조금 해도, 아, 지나가는 말로라도 말실수만 해도 마음에 덜커덩 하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양심이 있어서 그래요. 하나님의 법이 우리 안에 이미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십이 절에 거짓 맹세하지 마라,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마라, 이웃 억압하지 마라. 뭐 십사 절에 보니까 귀먹은 자 저주하지 말고 맹인 앞에 장애분을 놓지 마라. 이거요, 읽어보면 다 알잖아요. 우리 일일이 설명해 드리지 않아도 다 알잖아요.
뒤에 보면 십오 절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재판을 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 가난한 자라고 무조건 편들어 주지도 말고 공의. 공의가 뭡니까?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의로움으로 해라. 그리고 사람들 비방하지 말고 이웃 피 흘려서 이웃 손해보게 하면서 자기의 이익을 도모하지 마라. 하나님 너무 구체적이지 않으세요? 이 법, 하나님의 앞에 거룩하게 사는 법을 읽어가면서도요, 너무너무 구체적이에요. 너무너무 귀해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봐라. 이건 잘 안 되잖아요. 어떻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합니까? 이것도 정말 말, 말은 되는데 잘 안 돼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러는데 이웃을 정말 내 몸처럼 사랑, 내 아픈 게 더 크게 느껴지는데 어떻게 이웃 사랑, 그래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신은요, 여기 가축에까지도 이루, 이루어지죠. 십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며, 이 혼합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혼합해서 몸을 상하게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건데, 여기 가축에 대한 얘기, 성경에 보면 가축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와요. 요즘에 애완견들을 기르시니까 종종 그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개들은 보통 십오 년에서 이십 년, 길게 살면 이십 년까지 산다는데, 개 기르다가 뭐 요즘에는 개 장례식장도 있고 별의별 게 다 있기는 해요. 뭐 그런 질문들을 가끔 하는 분들이 있죠. 목사님, 우리 뽀삐가 천국 갈까요? 이게 참 난감한 질문. 안 간다 그러면 또 실망할 것 같고, 간다 그러자니 개는 성경에 보면 분명히 영은 없는데, 근데 어, 성경에 보면 가축에 대한 이야기도 참 많이 나오죠. 노아의 방주에 뭐 위로하려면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 노아의 방주에 하나님이 정, 정, 동물들도 같이 태웠어요. 그러니까 뭐 구원의 방주 얘기하니까 뭐 아유 그냥 어, 갈 수도 있겠죠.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뭐 그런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지으실 때 하나님의 영, 영, 영으로 영적인 존재로 지은 건 사람이에요. 뭐, 어, 정들었으니까 개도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 나는데 저, 저도 천국 가봐야 알, 알 것 같아요. 성경에 가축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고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는요 잘 다스리라는 거죠. 어쨌든 예, 잘. 요즘에 뭐 유기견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가끔 그 유튜브 방송에도 보면 버려진 개 그냥 살아남은 이야기 뭐 이런 것들도 있기는 있어요. 그리고 어떨 때 보면은 개나 고양이도 사람처럼 생각이 다 있는 것 같아. 애랑 개랑 뭐 이렇게 잘 놀고 어, 애 넘어질 때 자기가 뛰어가서 몸으로 받쳐주는 개도 있고 뭐 별 그런 그러면은 이게 아 이게 참 개도 참 영물은 영물이네 뭐 이런 생각이 드니까 또 요즘에는 뭐 애완견과 지내는 분이 뭐 팔, 팔백만 뭐 이상 돼 엄청 많은 어, 저 가정에서 뭐 가축들도 기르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성경에는 없어요, 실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추론하는 거지. 성경에 없는 이야기들 있잖아요. 뭐 우리 예전에 전도폭발 가면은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들이 있죠. 어, 예수 안 믿었던 우리나라에 기독교 안 들어왔던 시대 선조들은 어떻게 됩니까? 뭐 하나님의 심판에 맡깁니다. 뭐 하나님의 선제적 심판에 맡깁니다. 뭐 이런 얘기들 뭐 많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뭐 세상이 너무 확확 바뀌니까 그렇기는 해요. 그런데 법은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 예를 들어서 어제 말씀 나눴던 것처럼, 예, 동성애에 대한 거 뭐 이런 거. 하나님의 법대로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어긋나는 것들은 이거는 악행이, 어제 나왔죠. 어제 악한 것이라, 가증한 것이라. 여기에 말씀 속에 계속 이어지는 게 그거예요. 이게 법의 정신이 뭡니까? 법을 해석하다 보면 꼭 어, 유추해야 될 예, 법이 있어요. 유권 해석이라고 그러죠. 유권 해석. 법 조항에 안 나와 있는 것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유권 해석들을 하잖아요. 법 유권 해석들을 해요. 우리 감리교회도 어, 교리와 장정이라고 하는 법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다 해당되지 않는 건 어떻게 합니까? 유권 해석하는 거예요. 이 법에 맞는지 안 맞는지 어, 의결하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이요, 오늘 뭐 읽어보면 다 알아요. 모르는 거 없어요. 뭐 샘머리 앞에선 일어서고, 뭐예요? 노인들 경계하라, 잘 경외하라는 거죠. 샘머리 앞에선 일어서야 되는 거예요. 요즘 애들은 전철에 어르신들 타도 안 일어나잖아요. 오히려 젊은 분들, 저희 또래들 막 오십 넘은 분들도 막 벌떡벌떡 일어나요. 옛날 옛날 생각나서 또 젊은 줄 알고 우리는 막 일어나요. 정말 어, 젊은 애들은 안 일어나요. 또 엄마들이 그렇게 가르친다면서 공부하고 어, 그렇게 사는데 너네들은 앉아서 열심히 공부해라. 그런 부모들도 혹 있대요. 많진 않겠지만. 예? 예. 기본이 안 되면 그 공부해서 좋은 거 얻으면 뭐 하겠어요? 남 생각할 줄 모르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에 말씀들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이방 풍습 금지하고 혼합 교배도 금지하고, 예, 보세요. 노인 공경하고 타국 사람들 타국 사람들 무시하지 말고. 예. 예. 너희도 애굽에서 종 아니었냐? 하나님 그 말씀하시잖아요. 예, 미국 캐나다 가 보니까요, 이민 온 사람들 고생 정말 많이 하거든요. 음. 얼마나 고생하는지 몰라요. 우리 제가 목회할 때 집사님 한 분이 이민 와가지고 여자분인데 저기 일주일 내내 닭공장 가 있어요. 디트로이트하고 캐나다하고 그 경계 윈저라고 하는 곳 가가지고 거기 가서 뭐 하냐고 닭대가리 치는 거예요. 예. 닭 머리 자르는 거.
또 같은 이민교회 목회하던 어, 선배 목사님 중에 한 분은 이민교회가 어려우니까 어, 일하러 가는데 뭐 하냐면은, 그래서 그 목사님은 닭고기를 안 먹어요. 항생제 빨리 자라게 하는 거, 뭐 항생제 이런 거 주사를 또 넣다면 닭에. 그러니까 그 목사님 닭을 안 먹더라고요. 외국 사람들 닭 엄청 먹잖아요. 치킨 아니면 뭐 비행기 타도 치킨 먹을래, 뭐 소고기 먹을래, 뭐 물어보잖아요. 안 먹어요. 근데 그 고생한다고요. 무시당하고요. 어려운 일하고. 그래서 삼 디 업종, 우리나라도 그래요. 우리나라도 요즘에 한국 사람들 삼 디 업종 안 하죠. 다 외국 사람들 시키고 무시하고 없다고 막 그러고, 뭐 영주권 없는 사람들 그거 잡아 볼모 잡아가지고 일 가혹한 일들 시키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너희도 애굽에서 종살이했다. 하나님이 불의하게 행하지 마라. 공평하게 행하라. 여기는 에바, 힌, 이거 추, 이거 다 뭡니까? 계량량, 어, 저울입니다. 그것도 공평하게 해라. 그리고 삼십칠 절 결론에 너희는, 구원받은 너희들 내 백성들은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결론입니다. 결국은 거룩이 뭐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 경외와 이웃사랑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오늘도 우리 거룩하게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